지거국 편입 준비하고 계신가요? 모집요강 하나씩 확인할 때 대학별로 신경 쓸 게 많아 복잡하셨죠? 그래서 지거국 대학 편입 전략을 다 정리했습니다. 학교별 특징과 편입 전략까지 모두 담았으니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편입 실패하실 일은 없을 겁니다. 부산대는 전적대 성적 삼십, 공인영어 삼십, 전공면접 사십으로 평가합니다. 작년부터 열한 개 학과에서 학업 계획서를 보기 시작했어요. 일곱 개의 단과대학은 면접 말고 지필고사로 대체합니다. 지필고사는 대학교 일, 이 학년 전공 문제를 풀어야 하고 면접은 십 분 전에 문제를 보여준 다음 꼬리물기식으로 십 분 정도 진행됩니다. 면접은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면접 참고 도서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 대학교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케이오씨더블유나 케이오오씨 사이트를 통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면접 서류 전형에서 육십 점 미만이면 총점 상관없이 불합격이니 참고해 주세요. 실제 합격자 수기를 보면 평균 성적은 사 점 삼, 토익은 팔백 점대입니다. 경북대는 전적대 성적 오십, 공인영어 백, 전공면접 백으로 총 이백오십 점을 봅니다. 공인영어 배점이 높아서 준비 기간이 짧다면 전적대 성적보다는 공인영어 점수를 집중 공략해야 합니다. 토익은 출제기관이 와이비엠이라서 해당 인강, 교재로 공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면접 전에 한 시간 동안 네 문제를 푼 후 삼 대 일 블라인드 면접으로 십 분 동안 진행이 됩니다. 입학처에서 면접 기출문제가 올라오니 그걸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면접 분위기는 따뜻하다고 하네요. 부산대와 마찬가지로 육십 점 미만이면 총점 상관없이 불합격입니다. 합격자 수기를 기준으로 평균 사 점 이에서 사 점 삼, 토익은 팔백오십 점대입니다. 전남대는 전적대 성적 이십, 공인영어 사십, 면접 사십으로 평가합니다. 면접은 인성 위주로 물어봅니다. 삼 대 일 면접이고 분위기는 좋지만 꼬리물기 질문을 가장 많이 하는 학교입니다. 면접 일정이 지거국 중에 가장 늦기 때문에 대부분 익숙한 상태에서 면접장에 들어가지만 난이도는 가장 높은 편이라고 하네요. 평균 성적은 토익 팔백오십 점, 성적은 사 점 이입니다. 전북대는 전적대 성적 삼십, 공인영어 사십, 면접 삼십을 평가합니다. 기계, 전자, 전기, 컴공, 아이티, 지능정보 이렇게 다섯 개 학과는 면접 전에 전공 기출 문제를 풀고 시험 문제를 면접에서 물어보기도 합니다. 전공 질문이 굉장히 많다고 하지만 인성 면접 위주로 본 경우도 있는데요. 준비 기간이 짧다면 전공 면접만, 그것이 아니라면 전공 면접과 인성 면접 비율을 팔 대 이 비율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전공 시험은 크게 어려운 편이 아니라고 하네요. 면접 혹은 실기고사의 성적이 각 과목당 배점이 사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불합격 처리가 되니 이 부분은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평균 성적은 사 점 이, 토익은 팔백 점대입니다. 충남대는 전적대 성적 십, 공인영어 오십, 면접 사십을 평가합니다. 지거국 중에서 전적대 성적 비중이 가장 낮아요. 반대로 공인영어 비중이 가장 높죠. 충남대의 가장 큰 특징은 편입학 입시 결과를 가장 먼저 공개합니다. 백 퍼센트 전공 질문으로만 봤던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꼬리 질문을 계속한다고 하니 탄탄하게 면접 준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면접관들이 친절하다고 합니다. 면접 혹은 실기고사의 성적이 각 과목당 배점이 사십 미만인 경우 불합격 처리가 됩니다. 일반 편입 공인영어 평균은 팔백삼십 점, 전적대 성적은 사 점 일입니다. 충북은 전적대 성적 삼십, 공인영어 삼십, 면접 사십을 평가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공인영어 반영 시 십 점은 기본 점수로 주죠. 그래서 사실 전적대 성적과 공인영어 둘 다 변별력이 적고 면접으로 최종 합격자가 갈립니다. 면접은 전공 오십, 인성 오십을 봅니다. 실제 면접장에서 인성보다 전공 이해도를 집요하게 물어보니 인성 면접 준비가 어느 정도 끝났다면 나머지는 면접에 시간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면접 때 교수님 책상 위에 본인 자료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보면서 물어보는 것 같다는 의견도 나왔으니 참고해주세요. 대체로 분위기는 좋았고 평균 성적은 삼 점 팔, 토익은 칠백구십 점대입니다. 모집요강 확인 시 전적대 성적 백분율 점수가 백 점 만점에 칠십오 점 이상인 자만 지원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이를 오 점 만점의 학점으로 환산한다면 삼 점 칠오 정도의 수치가 나옵니다. 하지만 작년에는 삼 점 이일 점대 토익 사백팔십오 점도 합격했어요. 성적이 낮은 만큼 면접 준비를 철저히 하셨기 때문인데요. 성적이 낮으신 편이시라면 면접 비중이 높은 대학교를 목표로 면접에 집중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강원대는 전적대 성적 삼십, 공인영어 사십, 면접 삼십을 평가합니다. 면접에서 물어보는 질문 수준이 대학교 일 학년으로 가장 난이도가 낮습니다. 매년 기출문제를 학교 홈페이지에 올려주고 실제 질문도 기출문제 위주로 나옵니다. 인성면접은 잘 나오는 편입니다. 면접은 네 개의 항목으로 평가받게 되는데 모든 면접위원회 모든 항목에서 매우 부족 평가를 받는 경우에만 과락으로 불합격 처리가 됩니다. 하지만 면접 준비 난이도가 비교적 수월한 편이라서 올킬 방지용으로 하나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삼 년도 편입 중 지역 건설공학과 같은 비주류 학과는 네 명 모집에 네 명만 지원해서 면접을 받아 합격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렇듯 본인의 과는 상관없고 대학교 입학만을 원한다면 비주류 학과에서 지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 학과 특성상 정보가 적어 개인적으로 정보 찾는 게 쉬운 편이 아니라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평균 점수는 사 점 일 점대이고 토익은 육백오십 점대입니다. 경상국립대는 전적대 성적 육십, 면접 사십을 평가하고 공인영어 성적에 따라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이 대학은 논란이 좀 있는 편이죠. 이름에 국립대가 들어가 있어서 지거국이냐 일반 국립대냐 이렇게 말이 나오는데 지거국협회에 가입되어 있는 지거국입니다. 경남에 위치해 있어 지역 할당제 혜택을 챙길 수 있는 학교죠. 가장 큰 특징은 면접은 인성면접만 진행하며 전공과 관련된 질문은 하지 않습니다. 전적대 성적은 좋지만 전공 면접 준비할 시간이 없다면 경상국립대를 추천드립니다. 평균 성적은 사 점 삼이고 토익 성적은 팔백오십 점대입니다. 제주대는 학과나 전형에 따라서 성적 백 또는 성적 육십, 면접 사십으로 나뉩니다. 섬이라는 demerit 때문에 감귤 포장학과, 돌하르방 조각학과 등 장난삼아 가상의 학부를 만들어서 언급을 하는데요. 하지만 학교 자체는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대병원도 있을 뿐만 아니라 지방 사립대보다 입시 경쟁률, 아웃풋도 인정을 받는 편이라 제주에 거주하고 있는 학생들이나 빠른 학벌 세탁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거국 편입 준비하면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일반 편입보다 학사 편입을 추천합니다. 경쟁자 수준이 좀 차이가 납니다. 일반 편입을 지원하는 학습자들의 학습 수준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에요. 예를 들어 토익 팔백 점대로 일반 편입 지원 시 불합격했다면 학사 편입으로는 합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학사 편입 지원 자격이 된다면 일반보다는 학사로 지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지거국은 전공 면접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전공을 못한다면 토익 만점이라도 불합격시킨다는 말도 있을 정도예요. 전공 준비 방법은 전적대 수업, 과외, 독학 등이 있는데요. 대학교 강의 수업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케이오씨, 케이오씨더블유에서 무료로 들을 수 있습니다. 비동일계라면 무조건 과외 듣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건 회독입니다. 일 회독, 이 회독 때 머리에 들어오는 내용의 질이 달라요. 회독하면서 풀이가 나와 있는 예제를 꼭 풀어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편입 전문 카페에서 정보를 찾아보는 겁니다. 편입 각종 자료와 합격 수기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전년도 편입 스타일이 어땠는지, 대학교마다 무엇을 집중적으로 보는지 세세한 정보까지 볼 수 있어요. 카페는 독편사나 편준사 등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지거국 편입 전형과 학교별 특징, 합격 전략을 설명드렸는데요. 내 상황에서 무엇을 더 준비해야 하고 어떤 학교를 지원하면 좋을지 막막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저 수입 멘토에게 말씀해주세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추어서 최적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